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반도체 후공정에 들어가는 그 디아이라는 반도체 검사 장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업체는 그 업력이 꽤 오래된 일 세대 반도체 장비 회사이기도 합니다. 근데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장비 업체들은 엔드 유저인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이런 반도체 완제품을 제, 제조하는 업체가 투자를 하면 뭐 실적이 좋아지고 투자를 줄이면 실적이 나빠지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죠. 지난해 이 반도체 장비주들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한 해가 됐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끝까지 투자를 줄이지 않고 약속한 투자를 이행해 갔습니다. 물론 작년 하반기 그 동탄 오 공장에 대한 공사가 중단이 돼서 이때 이 물량이 들어가기로 했던 것들은 어차피 공사가 끝난 다음에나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올해로 다 이연이 됐습니다. 근데 그 에스케이 쪽은 재작년부터 이 투자를 줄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재작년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쪽에 들어가 있던 장비들은 아직까지도 못 들어가고 있는 상태예요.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지난해 하반기, 그러니까 연말에 가서야 다시 이제 투자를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이런 차이가 좀 있는 거죠. 그래서 디아이 계열사 중에 디지털 프론티어라는 회사는 에스케이 향으로 반도체 장비를 만들어서 납품하는 업체인데 이 디지털 프론티어는 실적이 굉장히 저조하죠. 왜냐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투자를 중단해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 반도체 후공정 속에 이 디아이 쪽에 이 반도체 검사 장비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런 반도체 검사 장비들은 그 후공정 중에 이제 개발, 이제 제조가 된 반도체들이 제대로 잘 제조가 됐는지, 그리고 제대로 워킹이 하는지 이거를 확인하기 위한 검사 장비입니다. 이걸 검사 장비에서 잘 양품들을 걸러내야만 그 전체 수율을 높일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그 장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들에 대한 수요가 늘면서 그 고기능성 H, 에이치비엠과 디디알 파이브 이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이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러한 고성능 반도체를 검사하는 장비들의 교체 수요가 발생하고 있죠. 삼성전자는 이에 대한 투자를 대대로 늘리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에 대한 그 수요가 늘면서 관련된 이 납품을 엔비디아에 하면서 이 검사 장비를 일부 교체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지금 그 이천이십삼 년 그 디아이가 수주한 걸 보면 대부분 다 삼성전자 쪽 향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삼성전자는 그 에이치비엠에서 그 에이치비엠, 그 앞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에이치비엠에서 뒤처진 이런 그 기술적인 뒤처진 부분을 따라잡기 위해서 더 많은 투자를 결정을 하고, 실제로 이러한 투자를 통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쫓아가기 위해서 삼성전자는 안간힘을 쓰고 있는 거죠. 그게 고스란히 이러한 검사장비 발주에서 나와 있습니다. 작년 삼 분기까지 해서 지금 매출을 보면 검사 장비와 검사 보드에 대한 매출이 전체 팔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전체 매출액에서 지금 전체 매출액 그 규모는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 매출 외형이 소폭 줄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거의 반토막 이상이 나버렸죠. 이렇게 수익성이 나빠진 것은 이 규모의 경제가 줄어든 이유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이 원재료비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인플레이션 영향도 크고, 또 이게 수주가 이루어지고 실제 납품할 때까지 굉장한 시간차가 있다는 점에서 그런 부분에서 재작년과 작년에 인플레이션의 영향이 굉장히 수익성에 많은 악영향을 미쳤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최대주주 지분이 삼십칠 점 칠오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경영권은 굉장히 안정되어 있고, 향후 실적이 좋아지면 자사주 취득과 소각 같은 것들을 할 수도 있으면서 또 한편으로 고배당을 줄 수 있는 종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도 이제 올 연초에 이 이월 이십구일 날 납품건이 종료되는 건이 있는데요. 이게 납품이 이제 계약 기간이 종료되면 이에 대한 정산 작업이 한 달 내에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요번 삼월 달 일 분기에 이 삼성전자에 납품한 백사십구억의 이 검사 장비에 대한 이 회계 반영이 일 분기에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디아이의 실적이 일 분기에 좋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부분은 삼성전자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뒤처진 에이치비엠에 대한 제조용 이 검사 장비에 대한 교체 수요를 빠르게 투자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차전지 장비 쪽에도 디아이가 관련된 기술을 갖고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이차전지 시장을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마침 이제 작년에 불어닥친 이제 전기차 이쪽에 이제 불황이랄까요? 불황이라고 말하긴 뭐하지만 이 전기차 가격 인하에 따라서 전기차에 투자하려고 했던 회사들이 지금 투자 부분을 많이 이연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차전지 장비들도 수주를 받아놓고 납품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디아이가 지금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지금 에이치비엠에 대한 이 검사장비 교체 수요가 발생하면서 올해 들어와서 지금 주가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디아이의 주가가 급등하는 것은 삼성전자 이 검사장비 납품이 일 분기 내에 회계에 반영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에 대한 주가 반영이 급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디아이 같은 경우는 이 검사 장비는 고기능성 반도체인 에이치비엠이나 디디알 파이브에 대한 이 검사 수율을 어느 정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검사 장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연되지 않고 올해 대부분 다 발주대로 이 수주가 이루, 그러니까 수주대로 발주가 이루어질 것 같고, 그렇게 되면 올해 안에 디아이는 굉장히 수익성 부분에서 빠르게 개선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듯이 지금 주가 반영도 아주 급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하게 주가 반영이 나면 일부 주가가 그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매물 때문에 흘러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저가 매수의 기회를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디아이 같은 종목이 이렇게 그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종목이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을 할 경우에는 분명히 가격 조정을 받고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때를 기다리셔야 됩니다. 무조건 쫓아가서 잡기에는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마음고생을 할 가능성이 크죠. 하지만 차익 실현이 매물이 나온 다음에 가격 조정을 받고 들어간다면 충분히 좋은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